이번 주제는 청소년 아토피 환자분들 치료 어떻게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인터넷상에 정보가 많습니다. 대부분 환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특이하게도 우리 청소년 아토피 환자분 혹은 청소년 아토피가 있으신 가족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 하면 청소년이라는 특수한 기간에 대한 어떤 그 이해입니다. 청소년 분들은 사회적으로 성인이 되기 전 단계이기도 하고요. 또 좋게 얘기하면은 우리 어린이에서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과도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토피 피부염 치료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청소년 아토피 환자분들 치료를 하러 오시면 많은 분들은 그렇지 않지만 몇몇 분들은 부모님 상황에 못 이겨서 끌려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우리 청소년 환자분들 이렇게 한의원이나 뭐 의료기관 가실 때 꼭 부모님들께서 신경 쓰셔야 하는 부분은 환자분이 치료 의지가 있는가 여부입니다. 부모님들은 치료 의지가 백 퍼센트 다 있습니다. 근데 청소년기에 있는 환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당장 피부염이 심하다 하더라도 아 뭔가 음식 관리도 해야 되고 제한이 된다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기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치료 의지 여부입니다. 또 치료 의지라고 또 표현하면 또 부모님들께서, 특히 아버님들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열심히 해야 되고 막 일찍 자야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든지 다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청소년기에 계신 분들 아토피 증상이 있으면 그냥 의료기관에 이렇게 오실 수 있는 정도만 돼도 제가 봤을 때는 치료 의지가 백 퍼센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이상은 의료진과 환자 간의 관계 속에서 쌓아가는 거죠. 그래서 뭐 어머님들께서 보시기에 뭔가 자녀분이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같다, 절대로 저기 자녀분이 치료 의지가 없는 것이 아니다, 의료기관에 침을 맞으러 온다든가 아니면은 진료를 받으러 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치료 의지가 있다는 거 명심하셔 주시기 바랍니다. 그 두 번째는 말이죠, 의료진과 우리 환자 간의 관계 설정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우리 환자분 이미 성인의 어떤 몸을 가지고 계시죠. 대신에 이제 성인처럼 가지고 있는 어떤 책임이라든가 경제력이 없다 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 보호자분들께서 치료하실 때 보면 자녀분을 약간 옆으로 밀어놓고 많은 부분을 관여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말이죠. 음식 관리에 관여한다든가, 약 복용에 관여하다든가, 아니면은 뭐 생활 습관이라든지 전반적인 부분을 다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치료 의지가 있다 하더라도 환자분의 치료 의지를 꺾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머님이나 아버님께서 자녀분의 어떤 치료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이 보인다 그러면 자녀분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몰래 의료진과 상의하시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도 중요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치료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치료하겠다 하는 것도 우리 환자분, 자녀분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한의원의 치료를 오는 것도 그렇고요. 집에서 하는 어떤 약 복용이라든가 아니면은 음식 관리라든가 이런 것 모든 것이 환자분의 선택에 의해서 진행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모님께서 보시기에는 아, 모든 게 다 미흡해 보이죠. 두 번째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 얘기긴 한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말이죠. 자녀분의 선택을 존중해 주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께서 백 퍼센트 관리를 못할 수도 있어요. 오십 퍼센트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것도 역시 우리 환자분의 선택입니다. 오십 퍼센트만 관리하셔도 아토피는 충분히 치료되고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호자분들께서 우리 자녀분들을 볼 때 치료 의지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의료진과 환자분 간의 관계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환자분의 어떤 생활 관리라든가 이런 어떤 선택에 대해서 너무 높은 수준의 이 부분을 기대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아토피 피부염 치료를 잘하고 자녀분이 아토피 피부염 치료가 종결될 수 있고 완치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